오브라이언트. 자, 여의치 않은데요. Turnaround jumper 들어가지 않아요.
음.
프림이 나와 있는데요.
짧아요.
오브라이언트 안 들어가네요. 자, 예, 서명진 프림에게 반칙 선언됐습니다.
자, 프림이 달려요. 음. 어, 네, 굿패스예요.
올려주고요. 프림 이어받고 골밑 득점! 박무민과 프림의 조합입니다.
아.
이번에도 어시스트는 박무민이었습니다.
자, 저, 아, 또 달려요.
프림이 외면하는군요. 다시 프림이 골밑으로 어느덧 도착했어요.
프림.
자, 프림 속도를 높이고 있는 프림입니다.
오, 뚫었어요.
득점 성공!
네. 하고 있었던 정관장인데.
아, 왼손 훅슛 정확해요.
오. 아, 턴오버요.
아, 턴오버. 지금 집중력이 완전히 무너진 정관장입니다. 게이지프림 서명진에게 올려주고 게이지프림 마무리!
아, 어, 좋아요. 자.
서명진 베이스라인 뚫어내면서 프림에게 전달했고요. 프림이 다시 한번 시도 정확해요.
아, 네.